안녕하세요. 국순이TV 국키입니다. 인사를 하고 멘트를 해봤는데 굉장히 어색어색하네요. 오늘은 그동안 제가 갤럭시 노트 10을 쓰면서 꽤 흥미로웠던 카메라 기능 하나를 소개하려고요. 갤럭시 노트 10과 놀기. 소개해드릴 카메라 기능은 AR Doodle 기능인데요. 카메라가 공간 인식을 해서 끄적끄적 글씨를 쓰면 영상 위에 3D로 글씨가 둥둥 떠 있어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짠! 짜잔!
순대랑 놀기 위한 공간을 AR 두들로 꾸며봤어요. 파티할 때 풍선으로 공간을 꾸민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우리 순대 떡은놀이 잘하지?
순대랑 터그놀이를 시도해보겠어요.
아니야, 같이 놀아야지.
순대는 터그놀이를 하면 절대 저에게 틈을 주지 않아요.
그거 먹을 거 아니야. 엄마 주고 같이 노는 거야. 놀자, 놀자.
과격하게 순대에게 장난감을 뺏는 것처럼 보이지만 톡톡 건드린 수준이에요.
거야, 그거?
과격하지만 순대가 너무 귀여워요.
<laughs> 야, 안 뺏겨? 분노의 도리도리. 다시 도리도리. 야,
분노의 도리도리 후에 순대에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며 재미지게 놀아보려 하는데 순대는 그저 이뻐해달라고 하네요.
같이 놀자. 너만 갖고 놀지 말고.
결국엔 입에 장난감을 물고 벌러덩을 해버렸어요.
제 눈에는 그저 이쁘니까 쓰담쓰담 해줬어요. 이제 다시 터그놀이를 해봅시다. 이번엔 갤럭시 노트10의 초광각 카메라를 이용해 순대와 노는 모습을 담아보려 했어요. 기본적인 손부터 해봤는데 나름 손을 제게 줬어요. 순대랑 다시 놀아봐요. 아무리 관심을 끌려고 노력해봤지만 그저 무관심. 심지어 장난감을 베고 누워버렸어요. 누운 김에 피부 상태도 보고
많이 좋아졌어. 많이 좋아졌어, 너.
피부가 많이 좋아져서 너무나 기뻤어요. 다시 관심을 끌며 놀아보기로 도전을 해봤으나 냉혈 댕댕이 순대는 무관심. 이제 조금 관심을 보이나 봐요. 나름 조금 성공한 것 같아요. 순대는 장난감이 별론가 봐요. 순대가 저를 놀아주는 느낌이 더 크네요. 조금 놀았다고 금세 졸린가 봐요. 순대는 이제 자라고 하고 우리는 밥 먹으러 갑시다. 국순이TV. 오늘의 메뉴는 새우 알리오 올리오 파스타. 냉동새우, 마늘, 올리브 오일, 파슬리, 소금, 후추, 치킨 스톡, 파스타면, 페페론치노, 파마산 치즈가루, 맛술 등등. 새우를 씻어줍니다. 좋아하는 만큼 넣어주세요.
샤워를 마친 새우에게 맛술 2큰술, 소금 약간, 후추 약간 해서 벅벅 버무려서 재워두세요. 이번엔 마늘 목욕재계. 저는 마늘을 좋아하니까 많이 넣을 거예요. 하나하나 정성스레 꽁지를 따고 툭툭 편 썰어 내줍니다. 그 중에 마늘 하나는 다져줄 거예요. 미니 절구를 꺼낸 김에 페페론치노도 뽀개둘게요. 면을 삶아요. 소금 간을 해준 뒤 면을 넣고 7분 정도 삶아요. 면 삶는 동시에 후라이팬도 약불에 예열하고 면을 중간중간 뒤적여주면서 면 전체가 냄비 안에 쏙 들어가게 자리 잡아줄게요. 팬 예열이 다 됐으면 올리브유 3큰술, 처음에 저는 2큰술 넣고 중간에 1큰술 추가했어요. 중약불에 다져둔 마늘을 볶다가 편 썰어둔 마늘까지 합체해서 볶아줘요. 면이 익었으면 미리 꺼내두고 면수를 3국자 정도 덜어놔요. 볶던 마늘에도 간을 할 거예요. 아까 재워둔 새우를 마늘과 만나게 해요. 이제 새우를 빼줄게요. 새우는 많이 익으면 질기고 맛이 없어서 적당히 색이 나오면 빼줍니다. 드디어 삶은 면 투하! 면수 반국자 정도 넣고 섞어요. 그리고 치킨 스톡 아주 조금 넣어주고 또 섞어요. 소금 후추 간을 야무지게 찹찹! 그래도 뻑뻑하면 면수 더 추가! 파마산 치즈가루 넣어주세요. 뽀개놓은 페페론치노도 넣어줄게요. 없으시면 고춧가루나 청양고추 대체 가능해요. 익혀두었던 새우까지 넣고 파마산 치즈가루 추가해서 섞어주세요. 마무리 올리브유. 짜잔! 맛있는 새우 알리오 올리오 완성!
와인 한잔하면서 파스타를 전부 먹어버렸어요. 간단한데 정말 맛있으니 만들어 드세요. 혼자 놀다 알게 된 AR 이모지. 셀카로 사진을 찍고 원하는 모양으로 이모지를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동영상으로 제 얼굴 대신 AR 이모지가 나오게 할 수도 있어요. 혼자 놀기에 달인이 될 수 있답니다. 오늘은 순대랑 놀고 밥도 먹고 갤럭시 노트10의 AR 두들 AR 이모지 초광각 카메라를 사용해서 제대로 놀아봤는데 뭐라든 즐거웠어요. 다음에도 즐거운 영상으로 또 돌아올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